자, 어, 아, 방장이 이제 방송을 안 키려고 그랬는데, 어, <laughs> 아니, 왜냐면은, 주력을 이제 나폴리 승으로 갔거든. 어, 근데 나폴리가 무가 났잖아. 근데 지금, 어, 소시에다 승 들어왔지. 어, 미넨 이거 분명히 나 마행 가지 말랬다. <laughs> 어, 근데 일반승 들어왔지. 코펜 존나 재밌다. 씨발, 보고, 어, 코펜, 코펜 지금 사 대 삼. 아스날 오 분 안 났고, 어, 아스날 오 분 안 났지. 어, 이 대 영 끝났네. 어. 야, 이거는, 어, 랑스가 태양당했는데, 어, 아무튼, 어, 레알로도 났고, 어, 자, 어, 이거는, 어, 그냥 가실 분 가세요. 어, 아직 우리 느바 살았어. 어, 미네하고 클, 클퍼, 그다음 첼라스, 어, 다섯, 오고, 어, 이게 들어왔어, 이게. 팔 점 일 배. 음. 어, 지금 코펜 사 대 삼, 어, 사 대 삼 되는 순간 그냥 방송 킨 거야. 어, 지금 나, 나머지 다 들어왔잖아. 레알 언더만 들어오면은 분명히 승산이 있다 했잖아. 어, 광장이. 그지? 어, 그래서, 어, 이거 지금 해외, 해외 형님들은 아마 그 사, 십사 점 사, 십사, 한 열네 배 정도 될 거야. 아마 열네 배 정도. 어, 그래서, 어, 나폴리는 뭐, 시브레 뭐, 무가 났지만은, 어, 그래도, 어, 코펜 존나 잘한다, 시브레. 어. 이렇게 되면은 지금 코펜하겐 조 있지. 어, 이 조는 지금 장난 아니야. 존나 치, 치열해. <laughs> 어. 지금 맨유는 아마 꼴찌, 어, 꼴찌가 될 거고. 음, 음. 아. 자, 아무튼 저기 뭐야. 어, 이 경기는 어차피 어, 뭐 맨유가 한 걸로도 <laughs> 어차피 들어왔어. 시간이 지금 한 사 분 남았는데, 어, 자, 아무튼 뭐 다들 축하드려요. 예? 어, 얼마 안 갔지만은, 어, 그래도 이, 어, 어? 기분 좋잖아. 얼마나 기분 좋아. 그렇지? 어, 방향도 지금 뭐 밤을 샌 게 아니라, 어, 뭐야, 어? 한 여섯 시 한 오십 분에, 어, 이제 결장자 보려고, 이거 느바, 어, 만약에 결장자 있으면은, 음, 저기 뭐야, 빨리 알려드려야지. 어. 결장자 보려고 딱 이제 봤는데, 나머지 건 다 들어왔더라고. 레알도 <laughs> 씨부레 후반에 골 엄청 터졌더만. <laughs> 어, 근데 씨발 다행히도 얻었던 왜? 어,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레알 언더만 잘 들어오면 분명히 승산이 있다고 얘기했다. 어, 자, 아무튼 다들 축하드려요. 어, 방, 방장만 믿어라 돈 번다. 아시겠죠? 어, 방장만 믿으세요. 음.
자, 어제 뭐 저기 뭐야 신한은행 어, 그 점으로 뿌라진 건 좀 아쉽고, 어. 아무튼 느바는 <clears throat> 어, 느바는 이제 어, 샬럿승, 클리퍼스승, 그리고 미네바헨까지 어, 이것도 먹어보자. 아시겠죠? 어, 그리고 무료 이용자 형님들도 이거 한번 가실 분들은 가보세요. 음, 아시겠죠? 어, 자, 아무튼 어, 이거 축하드립니다. 어, 해외 형님은 열네 배, 그리고 프로토 형님은 팔 점 일 배. 아, 근데 프로토는 너무 배당이 진짜 작냐, 씨부레. 어. 자, 아무튼 간에 <laughs> 어, 축하드립니다. 어, 자, 어, 이따가 저기, 어, 국내 경기 저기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음.